지금부터는 음, 북한 소식 그리고 귀순병사 이야기, 이국종 교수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뉴스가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오늘 김정은이, 북한 김정은이 귀순 사건 이후에 도대체 뭐 하고 있을까 궁금했습니다. 그런데요, 어제 어딘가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과연 미사일 공장 이런 데였을까요? 아니었습니다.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 새로 건설된 순천 메기공장을 현지 지도하셨습니다. 순천 메기공장이 준공된 지 얼마 되지 않지만 못들마다에 메기들이 욱실거리고 있는 것을 보니 정말 기분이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의외의 장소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노은지 기자. 어, 메기 공장을 갔군요. 메기 공장.
네, 그렇습니다. 그 뭐 귀순병사 사건이 있었던 바로 다음 날에는 트랙터 공장을 가서 저희가 한번 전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메기 공장을 갔는데요.
네. 그렇죠.
이제 평안남도 순천에 최근에 그 준공된 메기 공장, 우리말로 바꾸자면 뭐 양어장 정도가 될 텐데 거기를 방문을 했다고 하고요. 여기 같은 경우 순천 메기 공장 같은 경우는 일 년에 천이백 톤의 메기를 생산할 수 있는 엄청난 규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 김정은이 상당히 밝은 표정으로 둘러보는 걸 알 수 있었는데 뭐 엄청난 시설이기도 하고 그리고 뭐 여-, 거기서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어이구. 네.
메기들이 욱실거리고 있는 걸 보니 기분이 좋다. 그래서 야심만만한 목표를 세우고 생산 정상화의 불길을 세차게 깊여 올려야 된다.
어.
이렇게 격려를 하기도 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어, 북한에 있는 순천이라는 곳에 있는 이제 메기 공장을 갔다는 얘기인데요. 강병규 기자.
네.
오늘 보니까 김정은이 단체 사진 찍은, 찍는데 보니까 뭔가 좀 이상하던데요?
예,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방금 전에 세 시 반, 우리 시각으로 세 시 반이죠.
네.
그때 영상이 이제 공개됐는데 크지막하게 좀 사진을 보니까 확연히 드러나더라고요.
왜, 어떤 부분이에요?
지금 가운데 보면 양쪽에서 팔짱을 끼고 있잖아요. 김정은의 팔짱을.
어, 그러네. 양쪽에서 팔짱을 끼고 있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뭔가 쓰러질까봐 이렇게 부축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실제로 오늘 공개된 사진들을 보니까 그런 장면들이 몇 번 있더라고요.
음.
예를 들면은 일단은 뭐 좀 발이 아파서 그런지 약간 뭐 턱을 약간 손으로 짚는다는 건, 다거나 혹은 약간 설명하다가 좀 쉬려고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이 좀 등장하거나 지금 이렇게 뭔가를 짚으면서 메기를 관람하는 모습이 보였는데 사실 저번에도 이제 메기 공장을 간 적이 있었거든요.
어, 음. 그러네요.
다른 메기 공장이었는데 메기를 정말 좋아해요, 김정은이.
네네. 음. 어.
그래서 이제 메기를 보면서 항상 함박 웃음을 짓던 그런 영상이 있는데 지금 보시는 모습이거든요.
네.
이렇게 메기를 직접 잡아보기도 하고 예, 함박 웃음을 터뜨리는데 오늘 좀 보니까 영상에서는 이렇게 밝은 모습이 전혀 드러나지 않았거든요.
<laughs> 음. 근데 강병규 기자, 삼 년 전이었던가요? 이천십사 년에 그때는 김정은이 지팡이까지 짚고 다닌 적 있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때 이제 사십 일 잠행 전과 후로 좀 나눠지는데 사십 일 잠행 전에는 좀 쩔뚝쩔뚝거리는 모습이 포착이 됐었습니다.
네. 어. 그랬죠.
예, 그래서 이제 뭐 특히 김, 모란봉악단 신작 음악회 그때 당시에는 이제 쩔뚝쩔뚝 걸어다니는 모습이 있어서 건강 이상설이 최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기가 됐었고요.
어. 그러네요.
근데 이제 사십 일 잠행이 끝난 다음에 이제 뭐 주택단지를 방문할 때는요, 이제 아예 지팡이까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짚고 나타난 거예요.
예. 지팡이까지. 어.
예, 그래서 이제 뭐 허리랑 뭐 다리가 좀 안 좋은 것인지 그런 건강 이상설이 좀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김정은의 모습을 저희가 부축 받는 모습을 보면서 뭔가 건강에 적신호가 켜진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전문의한테 직접 한번 물어봤습니다. 어떤 상태인지 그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이제 워낙 과체중이고 비만이다 보니까 관절에 많이 무리가 가서 양쪽 옆에 이렇게 부축을 받은 걸로 보이고요. 그 관절뿐만 아니고 제가 봐왔던 이전 사진보다는 체중이 급격하게 이제 불어난 것 때문에 심장이라든지 이제 다른 부분에도 좀 무리가 갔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